그러나 황재원 침착하게 다시 끌고 들어갑니다. 황재원입니다. 황재원 들어갑니다. 정우영 쪽으로, 정우영 넘어집니다. 정우영 넘어집니다. 들어갔어요. 조영욱입니다. 조영욱입니다. 정우영의 역전골입니다.
대망의 한일전 결승전이 열리는 날입니다. 아시안게임이 쉬운 대회라고 많이들 얘기하지만 세상에 쉬운 대회는 없는 것 같아요. 늘 예측 밖의 상황들이 벌어지고 우승 후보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대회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일본 전력이 좀 네, 뭐 예년보다 약한 것도 사실이라고는 합니다만 그래도 방심할 수는 없고 우리 선수들 끝까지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담고 네, 맛있는 식사를 하면서 네, 오늘 또 결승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이거 양배추. 这个三个，那个三个。这边先付个款啊，你们这边谁付款？这边。哎，好。
두 번. 운영점은 뭐죠? 아, 오늘.
접시, 빈 접시 말았습니다.
응. 쓸고 잘 삶았어.
근데 한국에서 먹는 중국 음식보다 훨씬 덜 기름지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 이게 생각보다 많이 기름질 줄 알았는데, 어, 담백한데.
적응된 거야.
어제보다 더 맛있어.
우리가?
근데 요거는 정체불명의 소스가 들어간 수육인데 맛있고.
아, 이 소스가 예술입니다.
네.
아, 이 야, 뭐지 이게?
춘장인가? 뭐지?
이 소스가? 요 소스입니다. 요 소스. 아, 요 마법의 소스.
맛이 재미지요.
맛이 아주 재밌지요.
정말 이거 더 먹을래요? 이거하고 이거? 감자? 이거 세 개? 이거 더 시켜고. 출발. 서희야.
출발.
이거, 이거.
이것도? 이거 있는데?
하나 더 먹어. 원래 담아져 있는 거야. 많이 주는 게 아니야.
어? 이거 소스인가?
그러니까 보니까 축구 말고는, 축구 말고는 조회수 안 나온다는데 알겠어.
잘, 잘, 잘 못 찍어.
말이 없어?
아니, 알겠어.
우육면이 나왔습니다. 이 가게 간판 메뉴고요.
참 재미없다.
아, 이제 맛 표현을 합니다.
보기보다 하나도 안 맵고 아, 맛있습니다.
국물이 좀 느끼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아, 아, 절대 느끼하지 않습니다. 예. 한국 쌀국수보다 담백하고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이럴 때 찍는 법.
저는 이 쫀득쫀득한 면이 좋습니다.
면이 좋아.
이게 찰지죠. 중국 면이 일본 면보다 맛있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면은 뭐 일본 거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면은 잔치국수가 제일 맛있습니다.
쫄깃합니다.
예, 뽈리TV 이제 먹방 들어갑니다. 먹방.
네, 식감도 굉장히 좋고요. 아, 뜨거워.
어우.
조명이 많지 않아도 아주 예, 부족하지 않은 맛이고요.
먹어 형, 식어.
어.
응.
이게 얼마입니까? 그래서 한, 한 그릇에.
이게 이십삼 원입니다. 이십삼 원. 그러니까 여기 돈으로 이십삼 원, 사천 원 조금 넘는? 네, 아주 괜찮은 금액이죠.
아, 근데 단점은 먹으면 바로 졸립니다.
이게 저 먹방처럼 찍으려면 말이죠, 사장님.
네.
일단 나왔을 때 이걸 한번 찍어야죠.
아,
다 부셔놓고 다 먹어놓고. 아.
저 인스타 올리는 사진은 그렇게 많이 찍는데,
그렇죠. 온전한, 온전한 상태를 하나 찍어드리고 주시고.
네. 아, 이렇게 또 배웁니다. 아, 유튜버 그거 시작하십니까?
보통, 보통 이제 인서트라고 하는데.
어, 저 지난번에 브이로그 찍을 때 촬영 도와주셔가지고 천사라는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어? 어?
김성주 아나운서 천사라고. 어, 촬영도 해주고, 네, 그런 거 다 해준다고.
아, 뭐, 얼마든지. 얼마든지. 뽈리TV 위해서라면 폴리, 폴리.
그리고 이거 촬영 끝나면 나한테 와서 야, 뽈리TV 뭐냐? 아, 왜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짜증나네.
왜, 왜 계절 안 물어봐? <laughs>
음해입니다. 음해, 음해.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경기장으로 연결되는 겁니까, 이제?
그렇죠.
아, 그렇구나. 밥 먹고 경기장. 지금 이제 차 안으로 바로 연결되는 거.
가서 촬영용으로 운동 조금 더 하고.
어, 아.
<laughs> 근데 안현이 본인이 발견한 맛집이나 본인이 발견한 메뉴를 우리가 맛있게 먹으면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안정환 때문에 일부러 좀 맛있게 먹는 것도 있어.
자리, 자리에, 자리를 비우면 안 되는구나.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 아, 사장님. 아. 아, 지금 우리가 뭘 찍는지 신기하셔가지고. 그리고 사장님이 굉장히 깔끔하시고, 또 저, 어, 모든 직원들한테 그걸 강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너 어떻게 알아?
네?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欢迎你们来中国。
아, 예, 예, 예.
아.
아, 이 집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자, 지난 한 달여 동안 네, 준비해왔던 결국 이 결승전을 위한 자료들이라고 할 수 있죠. 해외 출장 때마다 갖고 다니는 휴대용 프린터인데 네, 굉장히 유용합니다.
请通行，请通行。
얘네는 폼에서 거의 안, 안 바꿔요.
얘네 쓰리백은 절대 안 써.
얘네 대표팀부터 연령표까지 라인을 똑같아서
포메이션 한 번만 찍어서 보내줘. 인 홍현석 내가 놓은 게 맞네.
상자리 이강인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지난 경기랑 같고 엄원상 자리 이강인.
지난 경기랑 같고 엄원상 자리에 이강인. 예.
안재준이 잠깐만.
엄원상 자리에 이강인, 홍현석 자리에 고영준.
그렇죠.
네.
어?
설영우 자리에 박규현.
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중국 항저우에 있는 황룽 스타디움입니다. 칠십 년 아시안게임 역사상 대회 첫 삼 연패에 도전합니다. 대한민국의 국가가 연주되겠습니다. 아시안게임 역사상 첫 대회 삼 연패에 도전하는 대한민국 남자 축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일본의 선축으로 시작되는 전반전입니다. 아시안게임 결승전. 자, 우리 선수들 다 같이 합심해서 마지막 한 걸음을 멋지고 시원하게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예, 공간을 벌려봅니다. 자, 치고 들어갑니다. 왼쪽에 사토, 사토, 사토가 꺾어줍니다. 위험합니다. 자, 뒤로 올라나옵니다. 볼 잡고, 자, 막아야죠. 슛! 아, 첫 골이 들어갑니다. 일 분 이십 초 만에 첫 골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왼쪽에서 사토 케이 선수에게 돌파를 허용을 했고요. 자, 근데 공격 우치노 고타로에게 너무 이른 시간에 실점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정우현이 멀리 나서, 자, 정우현 태클로, 자, 볼 잡았습니다.
좋아요!
조영욱 잡고 돌아서면서 뒤쪽에 슛!
아, 한번 때리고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빗나갔습니다. 고영준의 슈팅.
자, 하지만 우리의 전방 압박이 먹혀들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가 좀 더 빠른 타이밍만 잡고 한번 끊으면 충분히 역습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걸 끊어야죠. 그렇죠.
자, 끊어냈습니다.
좋아요.
이강인이 주고 조영욱 쪽으로 그러나 수비가 걷어냅니다.
그렇죠. 좀 길었네요. 이거 시간이 지체됐나요? 반대 비었는데요.
황재원 올려줍니다. 헤딩! 골! 동점골입니다.
들어갔어요!
동점골.
정우영입니다!
이십칠 분에 정우영이 해결해냅니다.
야,
일 대일 동점을 만드는 정우영.
이번 대회 개인적으로 팔 호 골이고, 자, 이천십팔 년에 황의조가 있었다면 이번 대회 정우영이 있습니다.
네. 아, 정우영이 해주네요.
아,
이게 잘못했죠. 정우영이 일본 골문에 태극기를 꽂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정우영 선수가 이번 대회에 넣었다면 멀티골 해트트릭이거든요. 게다가 모든 경기 결승골을 넣었어요.
네.
이런 상황에서 골 너무 잘 들어갔고요.
네. 아, 격승은 좋아요.
자, 한일전 다운 명승부가 벌써부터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 대일 동점입니다. 자, 정우영이 오른쪽에 와 있습니다. 정우영의 돌파. 자, 오른발로 올려주고 헤딩!
아깝습니다. 조영욱. 네. 자, 역습으로 나오는 일본. 공수 전환이 상당히 빠릅니다.
아, 오.
태클로. 아, 카드인가요? 이강인 카드입니다.
자, 지금은 좀 늦게 들어간, 아, 좀 타이밍상 늦긴 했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플레이를 끊어줘야 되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일본이 공수 전환이 빠르기 때문에.
네.
그러나 황재원 침착하게 다시 끌고 들어갑니다. 황재원입니다. 황재원 들어갑니다. 정우영 쪽으로 정우영 넘어집니다. 정우영 넘어집니다.
들어갔어요!
역전골입니다. 조영욱입니다. 정우영의 역전골입니다. 후반전, 후반전 십일 분, 후반전 십일 분. 조영욱의 역전골. 조영욱 이번 대회 네 골째입니다.
황재원 선수의 폭주가 물꼬를 텄고요. 자, 측면 쪽에서부터 만들어진 기회를 조영욱 선수가 정말 침착하게 매듭짓습니다.
네. 자, 정우영이 끝까지 버텨주면서, 네.
졌기 때문에 여기서 찬스가 조영욱한테.
그러네요. 네.
자, 우리는 홍현석 선수와 송민규 선수가 투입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어, 십오 분이 지나면서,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면서 선수 교체를 준비하고 있는 한국, 일본도 준비합니다.
네. 네, 두 감독의 생각이 네, 지금 같았던 것 같습니다.
네.
잘 돌렸어요.
자, 헤딩으로 주고 조영욱 달립니다. 조영욱이 갑니다. 조영욱 드리블하면서 자,
자, 먹였어요! 조영욱!
조영욱! 아, 이번에는 조금 높이 솟았네요.
잘 됐죠. 그렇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이번 대회 가장 많이 뛰었습니다. 칠십 분 넘게 뛰었는데요.
그렇죠. 본인은 좀 아쉬움이 있겠지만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네.
황선홍 감독은 송민규 선수를 최전방으로 배치를 했고요.
네.
안재준 왼쪽, 오른쪽에 엄원상 이런 쓰리톱으로 변화를 줬습니다.
발빠른 엄원상, 엄원상 치고 들어갑니다.
엄원상!
어, 자, 태클 이겨내는 엄원상, 슛!
야, 이거! 네.
아, 키퍼 터치. 어, 엄원상은 믿기지 않는 플레이입니다.
자, 엄원상의 부상이 왜 우리에게 큰 타격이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엄청난 장면입니다.
네. 지금 태클로 저지가 됐었고 이걸 다시 이겨내면서 슈팅까지 날리는 엄원상. 자, 일단은 추가 시간도 다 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프리킥이고 잘 마무리가 된다면 이제 아시안게임 삼 연패에 성공하게 되는 대한민국. 자, 주심, 주심, 휘슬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금메달은 대한민국입니다. 아시안게임 칠십 년 역사상 첫 대회 삼 연패를 달성하는 대한민국 남자 축구입니다.
자, 작년 육삼 대표팀 맞대결에서 정말 처참한 패배를 당했던 대한민국인데 일 년 만에 더 나은 전력으로 돌아와서 자, 일본을 제압했습니다.
네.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에 이어서 항저우 아시안게임까지 아시안게임 전무후무한 삼 연패를 달성하는 남자 축구입니다. 자, 사상 초유의 아시아에서 어, 남자 축구 삼 연패를 한 나라가 없습니다.
네. 네.
대한민국이 이제 유일한 기록을 갖게 됐습니다. 아, 토요일 밤에 여러분들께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마무리합니다. 아시아 최강은 대한민국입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안정환, 서형욱 해설위원, 캐스터 김성주였습니다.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중계방송을 모두 마무리합니다. 여기는 황롱 스타디움입니다.
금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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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메달. 자, 뭐 경기 내용에 대한 얘기 이런 거 다 네, 필요 없이 오늘은 우승의 기쁨만 누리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 선수들 전승, 연장전 없이 깔끔하게 전승 우승을 하면서 네, 아시아 정상에 올랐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우승! 금메달! 아, 옆에서 어 너무 막 긴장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야, 우승이 너무 간절했던 것 같아요, 서 의원님.
아, 좋네요. 네. 네. 아, 골 먹었을 때 너무 쫄았습니다. 네.
오, 아,
아, 근데 너무 기분 좋은 역전승을 기록했고요.
황금 같은 밤이었어.
아, 시상식 봐야 되는데.